네, 오늘도 따끈따끈한 ETF 언박싱을 해볼 텐데요. ETF 설명을 도와주실 KODEX 이티에프의 김도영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늘 ETF 언박싱에서는 처음 보는 얼굴이죠. 네, 임현우 기자입니다. 사실 임현우 선배는 그 오늘 주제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그 명품 출입을 했던 명품 좀 아는 남자거든요.
네.
그래서 명품에 대한 오늘 또 날카로운 질문들을 많이 해주실 걸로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오늘 볼 상품이 이제 유럽 명품 관련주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잖아요. 근데 뭐 사실 뭐 최근에 명품 오픈런 뭐 이런 것도 resell도 엄청 유행했었고요. 그래서 명품 소비가 계속 늘고 시장이 잘 된다는 거는 뭐 다들 많이 막연하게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실제로 명품 산업이나 시장 얼마나 좀 성장을 하고 있나요?
미디어를 통해서 체감하고 계신 분들, 부분들은 많을 텐데요. 실제로 숫자로 좀 확인을 해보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명품 산업은 연평균 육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구십육 년부터 보면은 사실 금융위기라든지 코로나 팬데믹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천팔 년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에서 촉발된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고요. 최근에는 코로나 팬데믹에 따른 봉쇄 이슈들이 좀 있었죠. 수치들을 살펴보면 이천팔 년 같은 경우에는 당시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주춤했다가 바로 그 다음 해인 이천구 년에 십삼 점 육 퍼센트 산업이 바로 성장하면서 빠른 회복세를 나타냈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도 이천이십 년에는 명품 산업이 좀 주춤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바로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재차 상승하는 빠른 회복세를 이번에도 좀 보여주었습니다. 즉 명품 산업은 물론 큰 충격이 왔을 때 약간의 부진한 흐름은 있겠지만 빠른 회복세가 큰 장점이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명품 산업 전체가 굉장히 많이 커졌다라는 거는 이제 뭐 숫자로 보니까 어느 정도 감이 오는데 이게 실적에는 어떻게 좀 반영이 됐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그중에서 특히 좀 잘 나가는 브랜드 이런 게 있었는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음. 네. 일단은 작년 말 기준으로 명품 산업 시장이 어, 삼천오백삼십억 유로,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는 오백이십삼조 원 정도 되고요. 어, 베인앤컴퍼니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육십사 퍼센트 성장해서 오천팔백억 유로, 현재 환율로는 한 팔백오십구조 원 정도로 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자님 질문 주신 것처럼 기업들의 어떤 실적들을 좀 살펴보면 최근에 프랑스의 대표적인 명품 기업인 엘브이엠에이치하고 에르메스의 실적을 보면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엘브이엠에이치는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라는 그룹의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는 브랜드는 루이비통, 디올, 셀린느, 지방시, 로로피아나 등 다 잘 알고 계신 <laughs> 브랜드들이에요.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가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팬데믹 기저효과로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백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로나 때 워낙에 좀 주춤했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인해서 백 퍼센트 이상 성장한 것은 어느 정도는 수긍이 가는 부분인데요. 더 중요한 부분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이 성장하면서 말씀드렸듯이 팬데믹의 부진을 빠르게 회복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올해도 일 분기 매출액을 발표했는데 이백십억 유로, 우리나라 돈은 한 삼십일조 원 정도 되는데요. 이백십억 유로는 전년 동기 대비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높은 수치로서 이런 부분들이 또 주가에도 잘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제 에르메스, 에르메스라는 기업은 에르메스라는 브랜드만 갖고 있습니다. 명품 기업들이 다양한 브랜드를 모두 갖고 있는 그룹 기업들이 많은데요. 에르메스는 에르메스라는 브랜드만 갖고 있는데 이 회사 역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성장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사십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루이비통 모에헤네시나 에르메스가 빠르게 회복한 데에는 작년에 우리 생각해보면 킹달러라 그래서 미국의 달러가 상당히 가파르게 상승했었잖아요. 미국인들이 실제로 유럽으로 여행을 많이 갔고 달러가 강세다 보니까 거기에서 소비를 많이 일으킨 효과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중국이 엄격한 봉쇄에서 reopening으로 돌아서면서 명품 소비의 최대 수요처는 바로 중국이잖아요. 중국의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이러한 명품 기업들의 실적도 일 분기에는 가파르게 좀 상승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다른 기업들은 실적이 불안불안했던 시기에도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으면 주가에도 많이 반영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이 기업들 주가는 좀 어땠나요?
사실 실적이 우리는 주가에 잘 반영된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 증시에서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기업들의 일 년 그리고 최근 연초 이후 성과를 한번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말씀드렸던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가 일 년 성과가 사십구 점 이 퍼센트고요. 에르메스가 칠십일 점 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즉 실적이 잘 반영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리치몬트 그룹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리치몬트는 시계 브랜드로 구성이 대부분 되어 있는데요. 시계나 주얼리인데 까르띠에, 반클리프 아펠, 피아제, 아이더블유씨, 몽블랑 등 시계나 주얼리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리치몬트도 한 사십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구찌라든지 생로랑, 보테가 베네타, 발렌시아가 등을 보유한 케링이라는 종목도 십팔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동기간에 일 년 동안에 유럽의 대표 지수가 스톡스 오십이라고 있거든요. 그 지수 성과가 십칠 점 일 퍼센트였는데 그 지수를 모두 상회하는 좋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일 년에 미국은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나스닥 백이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그 성과에 비하면 상당히 유럽의 주식들이, 우리가 잘 아는 유럽의 특히 명품 주식들이 수익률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사에서도 잘 알 수 있는데 특히 lvmh 같은 경우에는 최근이었죠. 사월 이십사일에 장중에 주가가 구백사 점 일 유로 역사적인 신고점을 장중에 기록하면서 유럽 주식으로는 최초로 시총이 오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럼 유럽 주식 중에서 이게 지금 시총이 제일 큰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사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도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 유럽 증시의 시총이 가장 큰 게 바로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입니다. 오천억 달러라고 하니까 제가 계산해 보니까 지금 환율로는 한 육백칠십조 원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규모면 테슬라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테슬라의 시총을 곧 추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회장이 앨런 머스크 테슬라의 씨이오보다 부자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 왔었는데 정말 그 이부진 대표나 무슨 신동빈 회장 이런 사람들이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맞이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정말 뭐 유럽 명품 업계에서는 거물인 그런 인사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들으니까 이게 진짜 명품을 살 게 아니라 명품 주식을 샀으면 그 돈으로 명품을 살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굉장히 빨리 성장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워낙 위축됐던 것 때문에 그런 어떤 기저효과 때문에 잠깐 이런 건 아닌가, 그럴 위험은 없나요?
맞습니다. 사실 코로나 때 많이 억눌렸던 사실 명품뿐만 아니라 많은 소비가 위축이 되었고 그게 이제 보복 소비로 이어지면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명품 산업도 그렇고 많은 산업들이 좀 V자 반등을 많이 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여지고 있는 명품에 대한 수요가 이 시기가 지나면 좀 꺼지지 않을까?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면 좀 사그라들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때는 정부가 이제 보조금도 주고 금리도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돈을 차용해서 뭐 소비할 수도 있었고, 또 공급망이 많이 제약이 되면서 명품은 원래도 공급이 부족한데 그 공급마저도 부족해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명품을 사시려는 분들이 물건이 없어서 예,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오픈런, 버선발로 가서 물건을 구매하려는 수요들이 많았죠.
그렇죠. 그렇죠. 롤렉스 매장에는 공기와 점원밖에 없다는 <laughs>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팬데믹 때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상승을 했는데요. 어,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고 주장하고 있는 부분들은 이 시기가 지나더라도 명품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reopening. 사실 코로나 팬데믹 때 가장 강력한 봉쇄 정책을 실시한 나라 중 하나가 이제 중국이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가장 중요하고 핵심인 명품의 소비 시장입니다. 그런데 팬데믹 이후에 살아난 명품 수요 심리에는 중국은 그렇게 많이 반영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아시는 것처럼 중국의 reopening은 이제 막 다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일 분기 실적에는 중국의 reopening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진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 그리고 향후에 만약에 코로나가 더 심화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중국이 봉쇄 정책에서 좀 더 완화해서 완전 개방을 하게 된다면 중국 내수 소비도 살아나고 중국인들이 실제로 유럽에 가서 여행할 수 있는 수요들도 점차 늘어날 거기 때문에 지금의 수요에서 더 늘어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좀 알아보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조사에 따르면 작년에 중국 가계에 있는 예금이 일반적으로는 이조 위안 정도 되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삼백팔십일조 원.
근데 이게 현재 네 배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즉 중국인들의 가계에 여유 자금이 있다 보니까 명품을 소비할 수 있는 여력 또한 좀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또 좀 예상이 되고요.
어.
또 중국인들이 유럽에 가서 명품을 구매하면 중국 본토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물론 그래도 비싸긴 하겠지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적인 면에서. 그런 면을 봤을 때 중국의 효과들이 좀 더 본격적으로 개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명품 시장이 급격히 성장한 데는 이런 부자들의 소비도 있겠지만 소비가 좀 대중화되면서 산업이 전체적으로 커진 측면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경기 침체가 좀 심각해질 경우에 이런 전반적으로 소비는 좀 위축될 수밖에 없을 거고 경제가 정말 안 좋으면 부자들도 지갑을 닫을 수밖에 없잖아요. 좀 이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 같은 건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정말 기자님께서 명품 산업을 바라보는 측면에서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점차 사실 경기 침체에 대한, 특히 이제 미국에서 연준의 움직임에 따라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들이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명품에 대한 수요는 경기 침체가 실제로 일어나더라도 물론 부침은 있겠지만 그 방향성에서는 계속 수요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명품이 갖고 있는 가치의 희소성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명품이라는 거는 정말 물건을 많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공급이 제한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그것을 찾는 사람들의 수요는 여전히 견고하고 공급이 오히려 줄어들수록 가치는 올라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 명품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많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명품의 가치는 훼손되지 않고 계속 늘어날 것이다. 여전히 공급은 제한적이고 수요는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명품을 소비하려는 사람들의 수요는 굳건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도 잠깐의 부침은 있겠지만 방향성에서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는 단적인 예로 잘 아시는 것처럼 명품 기업들이 일 년에 일 회 이상 가격을 사실 인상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 계속 올려요.
계속 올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명품은 오늘이 제일 싸다. <laughs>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리고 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이렇게 다시 재판매를 한다거나 하더라도 무슨 명품 이름을 타서 이거 재테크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샤테크 이런 거.
맞습니다.
네.
예, 그런 식으로 가치라는 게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과거의 그런 데이터들을 봤을 때는 명품의 수요는 여전히 좀 굳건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명품을 소비하는 소비층의 강한 소비욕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욕, 소유욕. 같은 말씀인데요. 어떤 말씀이냐면 사실 엠지세대로 명품의 소비층이 늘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좀 더 젊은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명품에 대한 소유욕이 늘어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소비층을 형성하고 있는 거는 부유층의 중산층 이상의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는 분들이죠. 그걸 우리가 뭐 브이아이피 고객군이라고 한다면 브이아이피 고객군은 사실 경기 침체하고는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뭐 물건 신상이라고 하죠. 신상품이 들어오면은 또 소비를 하시기도 하고요. 제가 주변에도 이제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여유가 있으신 분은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백화점에 가셔서 명품층을 가셔서 쇼핑을 하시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소비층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경기에 민감하지 않게 됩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즘은 이런 명품들이 경기에 민감한 경기 민감 소비재로 원래 분류가 되는데 요즘은 경기가 좀 안 좋더라도 먹을 건 좀 줄이더라도 명품을 차지하려는 소비층도 있을 뿐만 아니라 브이아이피 고객층들은 좀 여전히 명품에 대한 소유욕이 굳건하다.
네. 그러니까 경기 침체 오더라도 부자들은 그렇게 타격 안 받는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저도 뭐 이거를 기사나 예, 뭐 언론을 통해서 아는 거고 <laughs> 제가, 제가 그렇지는 않지만 예, 실제로 그러, 예, 그렇다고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가격을 이렇게 줄기차게 올릴 수 있는 것도 정말 탄탄한 소비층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배짱 인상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저희가 사실 가격을 일 년에 일 회 이상 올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기업들이 가격 결정력이 강하다는 거죠. 저희가 가격 결정력이라는 거는 그 회사가 소비 제품에 대한 가격을 올리느냐 내리느냐 아니면 그대로 두느냐를 결정할 수 있는 힘이잖아요. 그게 만약에 소비자에게 있다면 오히려 저희는 가격을 더 낮추라고 의견을 제출하고 그거를 기업들이 받아들일 텐데요. 이 명품 시장에서의 가격 결정력은 회사, 브랜드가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소비자가 힘은 좀 약한 상황이죠.
근데 그럼 이 이티에프에는 지금 들어있는 명품 기업이 어떤 게 있나요?
저희 KODEX 유럽 명품 탑 텐 STOXX 이티에프에는 총 열 개의 기업들이 들어있습니다.
탑 텐.
네, 탑 텐이기 때문에 정말 찐 명품 기업들 열 개만 골랐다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laughs> 있는데요.
네.
음. 말씀드렸던 lvmh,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리고 리치몬트, 아까 시계랑 주얼리 브랜드가 많은 리치몬트, 그리고 에르메스, 구찌나 생로랑 보테가 베네타 등 들고 있는 케링, 어, 슈퍼카 브랜드죠. 페라리, 룩소티카라는 어, 안경, 선글라스 브랜드도 있고요. 우리가 잘 아는 의류 브랜드 중에 이제 몽클레어나 버버리, 그리고 크리스티안 디올, 브루넬로 쿠치넬리 이렇게 총 열 개 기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 들어보면 다 이거 유럽 브랜드인 것 같은데 그 명품도 사실은 유럽에 많긴 하지만 굉장히 많잖아요. 굳이 딱 유럽 명품을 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사실 저희가 최초의 명품 이티에프를 고민할 때 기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럽으로만 국한을 할지 아니면 미국이라든지 이제 글로벌 브랜드로 확산시킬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저희가 고민하면 할수록 유럽의 브랜드로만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명품 산업이더라고요.
어, 왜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역사적으로 명품의 시작이 유럽에서 시작됐고요. 십구 세기 황실 쪽 지원을 받아서 어떤 예술의 꽃을 피운 게 유럽의 시작이었고 그게 고스란히 명품 산업으로 이어졌거든요. 두 번째로는 숫자로 증명이 되는데요. 딜로이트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글로벌 명품 탑 열 개 기업 중에 유럽 소재 기업의 매출 비중이 어, 무려 팔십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즉 사람들이 명품이라고 하면은 이제 유럽의 브랜드들을 소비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우리 잘 아시는 전 세계 사 대 패션위크가 있는데 그중에 세 개가 유럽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는 미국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이름만 들어서도 아, 왜 유럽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유럽 명품에서 말씀드린 브랜드들은 되게 많았죠. 칸타르라는 리서치 업체가 선정한 전 세계 명품 브랜드 가치 열 개 기업이 모두 유럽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기업들이에요. 제가 말씀드려보면 루이비통, 샤넬, 에르메스, 구찌, 롤렉스, 까르띠에, 크리스티안 디올. 저희가 고민했던 이제 미국 지역 브랜드들을 보면 역시 너무 훌륭한 브랜드고 우리가 잘 아는 기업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토리버치나 톰포드, 코치, 랄프로렌 이런 브랜드들이 미국의 어떤 명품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네.
사실 뭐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앞서 말씀드린 유럽의 브랜드들과 미국의 브랜드들이 갖는 어떤 차이들은 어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약간 가격대도 훨씬 더 좀 낮게 형성이 돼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접근성이 더 있는 그런 브랜드들인 것 같기는 해요.
맞습니다.
유럽보다.
그런데 아무래도 명품이라는 브랜드의 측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유럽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럭셔리 브랜드들을 편입하고 있는 어떤 투자 상품들이 기존에 있긴 있거든요. 이런 공모 펀드들도 있고 이티에프들도 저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는 뭐가 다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 상장되거나 운용 중인 공모펀드들의 이런 명품 시장에 투자하는 상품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중에 차별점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럽에 상장된 기업들로만 구성된 ETF 상품이고요. 또 그중에서도 열 개만 선별해서 뽑았다는 게 기존의 상품들하고의 차이입니다. 기존 상품들이 좀 글로벌 형태로 다양한 국가의 여러 가지 약 한 팔십 개 종목에 투자하는 반면에 저희는 나름 저희의 기준에 따라서 유럽의 진짜 명품 기업 열 개만 엄선해서 투자했기 때문에 이 차이점이 있고요. 저희가 열 개만 엄선한 데에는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기업이 정말 다수의 브랜드를 보유한 승자 독식 시장이 바로 명품 산업이기 때문에 뭐 다양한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너무 좋겠지만 잘 갖춰진 열 개 기업에 꾸준히 투자함으로써 오히려 좀 더 높은 기대 수익을 어, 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지금 이티에프에 들어가 있는 그 열 개 종목이 다 한 시장이 아니라 유럽의 다양한 시장에 상장을 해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환율은 어떻게 적용을 받나요?
아, 네, 맞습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 KODEX 유럽 명품 탑 텐 STOXX 이티에프는 지금 현재로는 세 개의 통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가별로는 좀 더 나눠졌지만 주로 이제 이탈리아 브랜드들이 많고요. 또 프랑스, 스위스, 영국 이런 국가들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로화의 한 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스위스 프랑의 이십 퍼센트, 나머지 소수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영국에 투자되어 있습니다.
네. 네.
뭐 브랜드로 말씀드려보면 영국 브랜드로는 버버리가 있고요. 스위스 브랜드는 리치몬트, 그룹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율도 어쨌든 그 주가의 영향도 받지만 각국의 환율의 영향도 받아서 ETF 가격이 결정된다는 거는 좀 알고 계시면 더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명품 브랜드들이 장기적인 성장성이 탄탄하다면 이런 연금 같은 데 집어넣어서 장기 보유하는 것도 어떨까 싶은데 이것도 그게 되나요?
아, 네. 정말 또 너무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저희 KODEX 유럽 명품 탑 텐 STOXX 이티에프는 연금 계좌, 즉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에서 모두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현물 주식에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저도 이 상품은 정말 장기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가 뭐 특별히 설명하지 않아도 명품 시장이 성장한다라는 거는 사실 잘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 목적의 특히 연금 계좌에서 이 상품을 꾸준히 차곡차곡 모아가신다면 분명히 장기적으로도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들으면서 아, 이게 역시 명품을 사는 게 아니라 <laughs> 명품 기업 주식을 사서 그걸로 돈 벌어가지고 어, 그걸로 이제 하나 사보고 뭐 이런 식의 투자를 하는 것도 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명품 시장에 대해서 좀 재밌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또 모실게요, 본부장님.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